안녕하세요, 이지조이입니다. 이번 시간에 드디어 집콕 2!
2!
따단!
짜잔!
집콕 스트레칭입니다. 집에서 간단하게 짧은 시간 안에 몸을 확실하게 풀어줄 수 있는 5가지 집콕 스트레칭 함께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자세를 이해하기 어렵기 때문에 이번 시간에도 어떤 동작을 제가 말하면 그 동작을 기억하면서 표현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공부하기, 아니면 잠자기, 또한 양말 신기 이런 단어가 나올 때 그 모습을 여러분들이 표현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시원하고 건강해질 수 있는 집콕 스트레칭 2!
2!
시작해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이지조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자, 첫 번째 동작은요. 그대로 다리를 모아서 동그랗게 굴면서 올라오면 되고, 그 동작을 바로 연결해서 전화받기 하면은 지금처럼 전화 받는 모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해됐어요?
네.
자, 첫 번째 동작은 집콕 전화받기 따릉따르릉. 자, 준비 시작. 집콕 전화 받기. 반대발 집콕 전화 받기. 꼭 집콕 전화 받기. 집콕 전화 받기. 여러분 다 같이 집콕
하나, 지코!
받기. 집콕 전화 받기.
하나기!
이런 식으로. 자, 한 발 한 발 왔다 갔다 하면서 전화 받아주시면 됩니다. 한 번만 더 해주세요. 전화 받기 따릉따릉 슉. 오케이. 와, 정말 여기 허벅지하고 이 골반 쪽이 정말 시원해져요. 그죠?
네.
자, 두 번째는 집콕 한 발 뻗어서 반대 손이에요. 꼭 같은 손 같은 발이 아니라 반대로 이렇게 발도 콕 콕 콕 콕 자를 건데 그냥 콕 찍는 게 아니라 보세요. 발톱을 5개 다 잘라줘야 돼요. 해보세요. 그렇죠. 와, 얘나도 같은 손 말고 다른 발. 하나, 둘, 셋, 넷, 다섯. 5번. 여러분들 기억하시고, 자, 오른발부터 뻗어볼까요? 자, 준비. 오른발 누워서 집콕 구르기 시작. 집콕 발톱 하나, 둘, 셋, 넷, 다섯. 짚고 반대발 발톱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 동작 할 때는요, 다리를 쭉 뻗고 발을 당겨주셔야 돼요. 발 당겨요. 오! 짚고 발톱 자르기. <laughs> 짚고 발톱 자르기. <laughs> 짚고 발톱 자르기. 짚고 발톱 자르기. 반대손. 짚고 오른손, 오른손. 발톱 자르기. 마지막.
짚고
발톱 자르기. 짚고 발톱 자르기. 와, 잘 잘랐네. 깨끗해졌네. <laughs> 자, 이렇게 했더니 허벅지 뒤쪽이 정말 시원했어요. 그죠? 자, 세 번째 동작은요, 짚고 하고 올라 두 발 쭉 뻗고 한쪽씩 양말을 신어주면 되는데, 그냥 톡톡 찢는 게 아니라 정말 양말 신는 것처럼 집어넣고 집어넣어서 뒤꿈치까지 잡고 올라오시면 돼요. 한번 해보세요, 예나. 오, 그렇죠. 자, 좀만 더 내려오시고. 자, 여러분 양말을 정말 정성스럽게 예쁘게 신어줘야 돼. 알겠죠? 자, 하면 안 되는 거 어떻게? 그렇죠. 이렇게 하면은 네, stretching을 천천히 했을 때도 효과적인데 숑숑하게 신으면 효과가 떨어지니까 이왕 하는 거 <laughs> 이왕 하는 거 정말 효과적으로 우리 늘려보자고요. 자, 준비됐나요? 네! 시작! 짚고 양말 신기 슬로우. 짚고 양말 신기. 얘나 무릎 펴지. 짚고 무릎 최대한 펴고 양말 신기.
신기.
<laughs> 짚고 천천히 양말 신기. 우리 얘가 다리 펴 무릎 펴고. 그렇지. 짚고 양말 신기. 우와, 우리 하율이는 정말 효과적으로 얻고 싶었는지 정말 천천히 하네요. <laughs> 자, 다음 동작은 뭐예요?
공부.
네, 공부하기입니다.
하기.
굴러서 집콕 다리를 쫙 벌려서 공부하기입니다.
지, 코, 공부하기.
근데 우리 공부를 안 하면 정말 공부 써야 돼. 공부라고 쓸 때까지 엎드려 있어야 돼.
공,
공부. 자, 이때 양쪽 발가락이 세워져 있어야 하고요.
구,
네, 이렇게 숙이지 말고 최대한 당겨서 앞에다가 멀리 쓰셔야 돼. 멀리, 멀리.
공,
그렇지. 하율아, 멀리. 공부.
공,
부.
공,
됐어요? 자, 준비. 다리 모으고. 자, 시작.
지, 코, 공, 부,
짚고, 다리 쫙 벌리고, 공부 쓰세요. 공부. 공부하기. 됐어? 성공? 오케이. 다시 두 번.
지, 코, 공, 부, 하기, 지, 코, 공, 부,
짚고, 다리 쫙 벌리고, 공부. 와, 다시 집콕 하고 다리 쫙 공부. 발가락 세우세요. 하율이. 발가락 세우세요. 네 번.
지, 코, 공부,
공부. 마지막.
지, 코, 공,
쭉. 공부. 와, 허벅지 안쪽이 정말로 시원해졌네요.
부,
자, 마지막 동작입니다. 집콕 잠자기입니다.
지,
누워서 다리를 쭉 모은 상태 그대로 엎드려서 기다리는 거예요.
잠자기, 지.
5초 동안. 5초, 4초, 3초, 2초, 1초. 이렇게 잠자기. 자, 준비. 집콕 잠자기 기다려요. 5초, 4초, 3초, 2초, 1초. 다시 집콕 잠자기 1초, 2초, 3초, 4초, 5초. 다시 집콕 잠자기 5, 4, 3, 2, 1. 롤링. 끝까지 굴러서 시원하게 엎드려요. 5, 4, 3, 2, 1. 바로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다섯. 와, 와, 일어나세요. 그만 주무세요. <laughs> 자, 이렇게 마지막 동작을 하니까는 이 골반, 고관절 쪽이 정말 시원하게 느껴졌고요. 5가지 집콕 stretching을 하고 나니까 이 전신이 정말로 풀려지는 게 느껴집니다. 특히 이 하체 쪽이 더 많이 집중적으로 시원함을 느꼈고요. 여러분들, 우리 아이들 혹시 앉아서 공부만 하거나 집에 있는 시간이 많다 그러면 꼭 이 시간 놓치지 마시고 꾸준하게 연습해 보세요. 그러면 이 하지 쪽의 움직임 stretching이 많아져서 혈액순환이 잘 되거든요. 그러면 저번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혈액순환이 잘 된다면, 그렇죠, 근성장이 잘 될 수 있고 또한 여러분들이 원하는 성장판, 성장을 자극시키는 성장 호르몬이 마구마구 분비되어 여러분 키 성장에도 도움이 되니 꼭 이 시간 놓치지 마시고 기억해 주세요. 다음 시간에도 즐겁고 건강한 운동 시간으로 늘 여러분과 함께하는 이지조이가 되겠습니다. 안녕! 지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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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코!